안녕하세요. Capstone 디자인 발표를 맡게 된 생명환경화공과 2학년 김연수입니다. 저희 팀은 반려견 치료용 콘택트 렌즈 개발을 주제로 이번 capstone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 과제의 전체적인 진행 과정은 주식회사 윈스 임직원분들의 지도를 받으면서 진행하였습니다. 회사분들의 지도가 저희 팀 과제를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윈스는 광주에 소재하고 있는 콘택트 렌즈 및 보수재료 전문 업체입니다. 현재 주 윈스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저희 팀 및 과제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명은 애니콘으로 명명하였고 팀 과제는 반려견 치료용 콘택트 렌즈 개발입니다. 반려견 인구의 급격한 증가와 더불어서 반려견의 치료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반려견의 치료, 특히 콘택트 렌즈를 이용한 안질환 치료를 목적으로 과제를 진행하였습니다. 효율적인 팀 과제의 진행을 위하여 기본적인 계획을 수립하였고 각각의 필요 요소들의 진행을 팀원들과 업무를 분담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본 과제의 주제인 반려견 치료용 콘택트 렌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물들에게도 다양한 안질환이 발병됩니다. 특히 털이 많은 동물들은 안질환의 발병 및 치료가 사람에 비교하여 더 불리한 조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려견의 안질환 유발 시 약물 및 수술에 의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시술 후 관리 여부에 따라 그 치료 효과가 크게 차이가 납니다. 반려견 치료용 콘택트 렌즈는 안질환 시술 후 사용하는데 현재 국내에서는 생산되지 않고 고가의 외국 제품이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국내 제품 개발의 필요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에 적용되는 치료용 콘택트 렌즈는 적용되는 동물에 따라 제품의 규격이 결정됩니다. 동물 안구의 조건에 따라 렌즈의 곡률 및 직경이 적절하게 제조되어야 합니다. 저희 팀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반려동물인 소형견을 기준으로 제품의 규격을 정하고 제조하였습니다. 치료용 렌즈의 직경은 14에서 15mm, 곡률은 8.6에서 9.0mm로 하였습니다.
앞서 언급드렸듯이 반려동물의 수가 크게 늘어남에 따라 그 시장 또한 크고 높은 성장률을 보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계 시장 규모로 2019년 기준 1조 4천억 원 이상을 나타내고 있고 평균 6%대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그 중요성을 인지하고 다양한 기준을 정하고 고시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치료용 소프트 콘택트 렌즈는 일반 소프트 콘택트 렌즈 제조 공정과 동일하게 제조됩니다. 먼저 다양한 모노머들을 배합하고 렌즈를 성형할 수 있는 몰드에 배합액을 주입하고 경화 후 분리하는 공정으로 진행됩니다. 최종 수화 검사된 렌즈는 멸균 공정을 거쳐 완성되어집니다. 과제의 진행에 앞서 팀원들과 지도 교수님에 참여하여 충분한 사전 미팅을 통해 진행하였습니다. 사전 미팅을 통해 제품의 기본적인 정보를 파악하고 제품을 구현하기 위한 세부적인 방법론을 검토하였습니다. 제품을 구현하기 위하여 다양한 실험들을 설계했고 실험 변수에 따른 최종 제품의 물성 평가를 반복하면서 최적 조건을 도출하였습니다. 동물용 렌즈의 경우 경우에 따라 착용 후 렌즈의 소실 상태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렌즈의 착용 여부는 슬라이드의 사진과 같은 패드 프린트를 통해 마커를 인쇄해서 확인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의 사진은 렌즈 배합액의 주입 과정과 경화 공정 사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액체의 모노머 배합이 경화되어 고상의 렌즈가 제조되어집니다. 경화 후 렌즈는 몰드에서 분리하여 최종 렌즈만 남게 되고 얻어진 렌즈는 수화 후 검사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이렇게 수화된 렌즈는 기본적인 규격인 직경과 곡률을 확인합니다. 렌즈의 기본적인 제품 규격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형상 및 외관의 변형 유무를 확인하고 지름, 두께, 곡률, 도수, 함수율 등의 최종 규격을 완성합니다. 저희는 본 과제를 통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완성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많은 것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큰 것은 화학 소재로 구성된 완성된 제품을 구현해 보는 것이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과정을 진행하면서 전공 과정에서의 학습 내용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리고 평상시 크게 생각하지 않았던 다른 화학 제품의 원리 및 제조 과정에 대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이번 과정은 저희 팀에게 전공에 대한 중요성과 필요성을 느낄 수 있어 매우 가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